생명체요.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엘카입니다. 일단 오늘은 우리 좀 많은 사람들끼리 오늘 마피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사회자는 네, 개생명체형이 일단 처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죠, 이제. 자.
일단
집에
민트님 오세요, 민트님.
아, 귀염.
선취점은 민트.
선취점. 퍼스트 블러드. 미안.
퍼블, 내 퍼블 따임.
아, 뭘 따요.
민트님 잠깐 나와보세요.
나스.
A 바로 가자꾸나.
마피아 전력을 알려주자면은 앞에 있을 사람보다 뒤에 있을 사람이 그게 더 높다 확률.
뽑아요, 뽑아.
하지만 앞에서 다 걸리고.
안녕히 계세요.
양님 안으로 들어가시죠.
아무나 한 명씩, 한 명씩 차례대로.
저요. 이거 시민이랑 경찰이랑 상인자 다 있, 이거 다 있음.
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제가 뽑을래요.
야, 조용히 하고 다녀.
뽑아요, 빨리.
한 명씩 천천히 들어가세요. 보지 말고.
빰빰빰.
아, 이거 능력을 잘 모르는데. 일반인이. 이게 뭐뭐가 있지?
이렇게 많이 자서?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난 이거지.
늦게까지 게임에서?
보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찐등아.
응?
네. 시티님 들어가 주세요.
안 되는데?
다음으로 양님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 쿠파, 그 다음 나.
그래도.
2만 5천 원.
아직 남아있나?
어.
나 5천밖에 안 남았는데.
너 5천 원 아빠 줘봐.
자기 직업 저한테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자기 자신이 뽑힌 직업 알려주세요, 사람들한테. 개생명체님한테.
스카이프로 보내주세요.
네, 스카이프로 보내주세요.
26,000원 있네.
친추하시고요.
1,000원 쓰고.
자, 이제 엘카 저거 뽑겠습니다. 간다. 형, 안 뽑혀.
어?
자, 시작하자.
안 뽑히는데?
지금 너 이거 서버렉인가?
그런 거 같아. 아, 서버렉은 아닌 거 같은데? 다시 할게, 내가.
너무
아, 서버 렉 걸린 듯.
맞네.
된 거 같은데.
렉 풀렸어요.
렉 풀렸음.
어, 나 근데 안 되는데, 이게?
렉 있었음?
잠깐만, 나 나갔다 올게.
태기 안녕.
나 나갔다 올게.
뭔 일 있었음?
아, 나 렉 걸렸어. 나 렉 걸렸었어. 내가 미안해요.
결국 이 렉이었냐?
어, 내 렉이었어.
노래 얼마?
뭔 11,140원을 뺐어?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개생명체님 확인하셨죠?
예?
좀 기다려.
아, 손가락 아파.
11,140원 빼는 건
네, 여러분들 저희 능력 이것입니다.
이거 내가 세금 냈어.
자,
전세금.
아, 맞다. 형아 세금 냈어.
자, 님들 좀 조용히 좀 조용히 해주세요. 자, 안
재호 형.
아?
마이크 꺼놔.
오케이.
네, 자, 여러분들 다음 분 가서 뽑아주세요.
나머지 한 분 어디 계세요?
마우스야, 뽑아.
어디 계심?
밖으로 나와서 뽑아, 저기. 너 깨모 풀어야지, 그리고.
잠깐만요, CI 좀. 황금사과 어떡하지? 버려. 어? 갑자기 인벤이 초기화 됐어!
어? 저때 뭐였는데 봤어?
나 알아, 내가 알아.
봤음!
알아?
잠깐만 기다려봐요.
네, 알겠습니다.
어,
사회자 누구임?
자,
그래, 이분이 유리할 것 같은데 제 걸 봤으니까.
아니, 저분은 사회자야.
그래요?
응.
이제 알았어.
자, 그럼 다 들어가셨죠? 자, 안 뽑으신 분.
아, 이거구나.
알았어, 알았어.
다 뽑았어, 다.
다 뽑았어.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부터 형 이제 뭐 해야 되지? 마피아 추리해야 되나?
일단 자기소개를, 직업은 속여도 되니까, 일단 자기소개.
오케이. 자, 일단 한 분부터 이제 자기소개 할게요. 자, 드래곤님부터 자기소개 한번 해볼게요.
아빠, 친구.
네, 시민 드래곤입니다.
네. 자, 그 다음 양님 소개 한번 받아볼게요.
아, 몰라.
양님?
응.
양님.
양님,
못함.
잠만, 아니, 잠남.
잠깐만. 아, 아크 떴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크 뜨시면 나가셔도 돼요, 바로. 자, 마우스님.
예요?
마우스님 한번 소개부터 한번
우와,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녕하세요, 시민입니다.
네, 마우스님도 시민이라고 하시네요. 자, 베어형 한번 들어볼게요.
꼭 직업 안 말해도 되죠?
이거 직업 말하라고?
아니, 님들아.
뭔데?
지금부터 좀 조용히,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안 들려요, 잘. 네.
자, 엘카님.
왜요?
직업 말해야 돼, 꼭?
네. 아니요. 그러니까 님들이 잘 알아서 말하세요.
이거 직업 말하라고?
형들 잘 알아서 말해라. 베어형.
맘대로 말하라.
안 말하는 게 좋음. 안 말하는 게 좋음.
불량
내가.
아, 좀 조용히 해봐. 아.
여기 브라운, 곰님.
예.
저한테 직업 안 알려주신 것 같은데. 스카이프로.
아,
스카이프로 알려주시지.
나 불량배임.
오셨어요.
불량배임. 네, 배현님 불량배입니다. 자, 다음 우리 조용히 해봐.
너희 준비하세요.
다 좀 조용히 해, 제발. 와, 여보다. 그냥 한 명씩 한 명씩 말하자. 민트님 말씀하세요. 민트야, 목소리 끊긴다, 다시.
나도 몰라.
민트야.
어.
다시 말해. 안 들려. 너 목소리.
목소리를 왜 이렇게 끊어서 해?
또 약속 있어요?
아니.
아니야, 적어 그냥. 이렇게.
있어요.
일단 믿음 잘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나인이온님부터 한번 소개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마피아입니다.
킬링님 안녕하세요.
아, 대놓고 말하네. 자, 시티님.
네, 뭔데요?
시티님 소개받아 한번 소개해볼게요.
여러분, 저기.
안녕하세요, 시민입니다.
네, 시티님도 시민이라고 하시네요. 자, 쿠퍼 나갔나?
쿠퍼 있지 않나?
네, 네, 시민이요. 쿠퍼님 안녕하세요. 그 생명체 사회자시죠?
아, 이거 시참 아니에요.
예, 사회자 괴생명체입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마피아 잠깐만요. 좀 없애주실래요? 죄송한데.
갈게요.
잘 안 들리거든요. 혹시 잡음이 들리시는 분들은 다 음소거하고 말씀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다 나오셔서요. 네. 이제 마피아 추리방으로 갈 겁니다. 네. 가도록 할게요.
어디 있음?
네, 중간에 밟으시면 됩니다.
달려라.
오세요. 네.
아, 왜 내가 밟으면 다른 사람이 가냐고 자꾸. 아, 진짜.
<laughs> 자, 한 번씩 밟아서 앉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제일 먼저 하는데 왜 내가 못 가냐고.
막 돌아다니지 마세요. 잠깐만.
맞다.
잠깐만 기다려봐. 괴생명체요.
아.
예.
여기 님 자리. 네. 자, 여러분 다 오셨죠?
네.
네. 자, 지금부터 마피아.
차단했어.
아, 조용히 해봐.
<laughs> 안면 보호.
기다려봐.
야, 쿠퍼님 떠 있는데. 아니, 아니, 카피.
아야.
여러분들
엘카님.
네, 말씀 한 번 말씀하세요. 알아들으니까. 네.
뒤 봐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지금부터 마피아 추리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누구부터 말해볼까?
제로 아니.
일단 괴생명체님께서 닉네임 말씀해주시면 마피아 추리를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닉네임 너부터 해봐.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저기 앉아주세요. 저기 소울 드래곤 형 앉아주세요. 네.
아니, 저기 이 초코바님 머리 때문에 안 보이네.
풋.
네, 여기 가서 말하겠습니다. 저는 테디베어님께서 마피아로 생각합니다.
예.
넌 아주 좋지 않은 선택을 했어.
<laughs> 자, 테디베어 한 표.
개그잼님 안녕하세요.
예, 저는 나중에 할래요.
테디베어 한 표. 네.
이거 뒤에다 이거 하나씩 올려주세요.
네,
표 있는 사람.
이 유리 푸시면 안 되면 너무 거슬림.
못 나가게 한 거잖아요.
이게 너무 거슬림.
못 나가는 게 아니라 서로 때리지 말라고 한 건데요.
그렇지.
점프샷 가능이요.
나인이 말했음?
아니요, 아직 안 말했어요.
그냥 때리지 마세요.
이거 투표 받은 사람 뒤에 빨간 양털 설치해주세요.
여러분들 좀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테디베어 형 여기.
어?
빨간 양털 한 개.
나 뭐?
빨간 양털 한 개.
저형.
테디베어님 하나.
Good.
네, 그 다음.
소울임? 닉네임이?
네, 그 다음에 양님 말씀해주세요. 네, 채팅을 하셔도 됩니다.
아, 이놈의 시키가.
자, 테디베어님 투표. <laughs> 자, 테디베어님 투표. 자, 다음에는 우리 이분.
마피아
너흰 아주 좆된 거야.
나이님.
네.
말씀해주세요.
예, 저는 이 고등학생 형이요.
아.
자, 테디베어님 대표.
질문 있어요. 질문 있어요.
자,
네, 말씀하세요.
마피아 몇 명이에요?
두 명입니다.
비밀이죠.
아니, 두 명인 건 밝혀도 돼.
자, 그 다음에 시티님 말씀해주세요.
왜요? 그 사람이.
자, 베어형 4표. 자,
너흰 후회할 거야.
오빠야 잘 가.
이응, 이응, 그럼. 내가 이건데 저 멍청이들은 모름.
자, 테디베어 형.
이건데.
자, 말씀해주세요. 자, 베어 형 말씀해주세요.
말하라고?
네, 누구 마피아.
난 나 자신한테 투표를 하지.
<laughs>
아, 잠시 말을 못했네요.
다섯 표.
아, 네, 양.
테디베어님 5표.
아, 양 방송하냐?
뭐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양아, 이거 지금 아무한테나 보여줘도 되나?
네. 뭐.
내 거 쪽지.
아니지. 아직 그거 죽어도 밝히면 안 돼.
네, 밝히면 안 돼요.
아, 안 돼?
마피아는 그런 게 재밌는 거야.
자, 앉으세요.
저 근데 이거 만약 그 뭐지? 능력 이런 거 있는 걸로 들었거든요. 그거 만약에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은 걸리면 이제 마피아가 한 명 사라지는 거죠. 그런 식입니다.
너희는 아주 좋지 않은 선택을 했어.
그니까요. 마피아에 막 버스 기사나 막 그런 거 있다 그러던데.
네, 그런 거는 지금 누가 가지고 있는지는 우리 개생명치님만 하시니까 저희가 뭐 알 수는 따로 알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제 밑에님 말씀해주세요.
와, 어린이다.
<laughs> 잠깐만, 어린이야 이거?
인기 투표.
베어 형 인기 많은데.
아,
아, 이분
생명체 형.
어.
이게 베어 형 하나 더 올려줘.
벽을 뚫어버리.
아, 인기 많다.
자, 그 다음에 또 누구시지? 네, 마우스님 말씀해주세요.
어.
저요?
네.
썸.
잠깐만요. 이분이요.
소울님, 네.
때려요.
예, 아, 때리지 마세요, 웬만하면.
예, 근데
드래곤님 한 표. 네, 형, 저 소울님. 검은 색깔. 생명체 형,
다들 바보임.
저 검은 색깔 형 한 표 해줘.
브라우니 맛있어 보이네.
야, 이거 잘하면 기육 되겠다.
아, 왜? 왜.
저 소울님 있잖아. 한 표 해줘. 걸렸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소울님 한번, 자, 누구신지 한번 말씀해주세요.
아, 누가 이 사람한테 했다고?
어?
누가 이 사람한테 했다고?
뭐가?
누가?
안 죽었지? 야, 근데 맨 처음에 하나 죽고 시작하지 않나, 투표?
그러니까 아,
빨리, 소울님, 소울님.
뭐가?
자, 최후의 변론해주세요.
왜 맨 처음에
예?
자, 드래곤님.
예.
그렇죠.
예, 한 말씀 하시죠.
마피아는 일단 한 명 이미 나온 것 같은데요.
저분 투표 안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근데 확률로 생각해봤을 때 이 중에서 제가 마피아라는 확률은 거의 없으니까.
아,
네, 죽이태면 죽여보세요. 전 어차피 마피아가 아니기 때문에.
네, 뭐 일단, 뭐 이렇게 마지막 말을 하셨습니다. 자,
드래곤님이 저 S님이죠.
다 앉으세요. 앉아, 앉아,
네,
이게 마피아라고 써있네요.
앉으라고.
님들아, 사회자 말 안 들으면 밴입니다. 조심하세요.
사회자님, 저 S분이 그 드래곤인가 그분이에요?
네, 맞습니다.
자, 일단은 난 대충 추리 다 된 것 같고.
자, 개생명주님, 자, 개생명주님,
두 명일 거예요, 마피아.
예.
마지막으로 변론을 말씀해주세요.
가장 투표수가 많은 배우님이 일단 죽어야 되고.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예.
형, 이거 집에 가서 은밀하게 죽여.
순삭.
집에 가서.
반론할 시간을 주시죠.
저 잠깐만요. 사회자님, 저 투표권 옮기고 싶어요.
예.
누구한테?
누구한테요?
이 사람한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앙?
예, 그럴 수도 있죠.
자,
근데 저는 왜 인권이 없는 거죠? 왜 투표권을
자, 시작합시다.
난 투표를 하지?
가장 멍청한 게.
아, 조용히 해보세요. 잠깐만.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 배우님이 제일 많이 해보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집에 가시면 우리 사회자님께서 한 명씩 한 명씩 좀 둘러다닐 거예요. 네. 좀 뭐 긴장을 타시든지 알아서 하시고요. 네. 베어 형은 더 긴장을 타면 될 것 같고. 네.
어저 호구야.
저거 그냥 여기서 죽이면 안 돼?
아이, 뭐 하려고.
여기서 단체 사형, 단체 사형, 단체 사형.
공개 처형을 보고 싶습니다.
아, 공개 처형
공개 처형을 보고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공개 처형, 공개 처형.
첩첩첩.
반론할 시간을 줘요. 반론할 시간.
베어 형.
반론 따위 죽인다.
아, 조용히요, 조용히요.
다구리를 보고, 아, 잠만.
아, 집
그런데 이래서 종이 먹으면 안 되잖아.
잠깐만, 저분 TV에서 다시 오세요.
뒤로 빠지세요. 종이 먹으면 안 되잖아.
아, 가, 저리로 가.
관리자 관리자 말고 종이 먹으면 안 되잖아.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앉아봐, 잠깐만.
왜 말판을 정말.
그 안으로 TP 시켜서 죽여요.
그 안으로 TP 시켜서 죽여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마우스야, 빨리 들어가, 다시.
내 자리 어디가?
거기 위에 좀 넣어주세요.
용암, 그 용암.
자, 베어 형은 이렇게 공개 처형이 되겠습니다. 자,
예.
마지막 한 말을 하겠다.
네, 마지막 말.
최후의.
너희는 아주 된 거야.
잠깐만, 마지막 말. 조용히 해봐.
개소리 지랄 말고 빨리 죽어요.
자,
뒤로 이제 빠져주세요.
다 뒤로 가주세요.
뒤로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뒤로 빠져주세요.
다 자리 가세요.
빠져주세요.
뒤로 가주세요.
님들아, 막 일어나지 마셈. 막
뒤로 빠져주세요.
잠깐만.
당신이 범인이야.
자, 다시 다 앉아주세요.
나 들어가도 그냥 귀신으로 있게 해주셈.
자.
심심함.
자, 베어 형을 일단, 네, 처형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세요. 자, 처형해주세요, 빨리. 네, 죽었습니다.
아이고 고름이 나오네.
예.
자, 잠깐만, 개드명치님.
예.
자, 그러면 이제,
나 투명화 좀 주세요.
나, 알겠습니다. 투명화 드릴게요. 잠깐만요. 투명화 드릴게요.
그거 안 말해줘요?
직업
뭔지 아닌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뭔지 알려주면 안 되지.
그 시민인지 마피아인지 말아야죠.
그니까요. 그니까요.
아니,
이번은 마피아가 아닙니다. 막.
기다려봐.
그거는 마지막에 마피아가 전부 죽이고 누가 이겼을지 했을 때만 말해주는 겁니다.
알았어요, 형.
아, 그래요?
해줄게.
가본강.
마피아를 그렇게 배웠어.
자, 그러면, 자, 저희 개드명 사회자님,
자리에 들어가 주세요.
예.
저분은 마피아입니까?
아닙니다.
소름, 잠깐만. 나 진짜 저거 마피아인 줄.
그냥 죽이고 싶었어.
헐.
저 형 딱 봐도 마피아 아닌데.
저요, 딱 봐도 의사잖아요.
자, 일단 베어 형이 마피아가 아니니까.
역시 물타기 짱짱맨.
자, 일단, 그럼 개드명치님께서는 능력에 따라 이제 능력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진짜잖아.
그러니까 이제 각자 집에 네, 가셔서 개세명치님이 한 분씩 돌아다닐 거예요.
예.
네, 그 능력을 사용하시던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가시죠.
저희 투명한
하시던지가 아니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집 가시죠.
투명한 우유 빠세요.
한 분씩 저거 따로 밟으세요. 나왔다가.
따로 밟으세요.
투명한 사람 베어 형인가? 베어 형님.
아, 맞다. 베어 형한테
저 죽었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베어 형한테 플라이 드릴게요.
죽었어요.
잠깐만, 여기가 어디야?
자, 베어 형 플라이 줬어.
하얀 집이 어딨지? 자, 여튼 저희가 저희 집입니다.
저거 누가 말한 거예요? 검은 그림자가 범인이야.
이제 나가. 뭐해? 나가.
어, 그래.
자,
엘카야 선물 들고 왔다.
네, 형 주세요.
아, 렉.
아니, 감사합니다, 형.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밑에 나가 있어. 너 들어가면 안 돼.
일단 다 집에 들어가 주세요.
네, 다 집으로 들어가 주세요.
난 내 직업을 말할 수가 있지.
자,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해서 그 사회자님께서 각자 한 명한테 다 전화를 걸 겁니다. 그래서 알아서 하시길 바랄게요. 일단 터벅 나눌게요.
예.
예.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시민인데, 예, 시민인데요, 지금. 아, 예, 좋습니다. 지금 시민이니까, 예, 지금 아직, 지금 베어 형이, 테디베어 형이 죽었거든요. 네, 이 베어 형이 죽었기 때문에, 예, 지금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저는 안전하고요. 네, 저는 시민이기 때문에, 네, 최대한 마피아를 빨리 죽이는 게, 네, 제 목표입니다. 네, 좋아요. 자, 거부. 이분 다 차단해야겠다. 아시나? 잠깐만요. 지금 자꾸 저한테. 네. 잠깐만요. 그 생명체 형.
응.
돌아다니고 있어요?
예.
돌아다니고 계십니까?
예.
아, 예, 알았습니다.
예.
예, 나중에 통화하세요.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좀 대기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지금 제가 그리고, 부금이 없어요. 공포 부금이 없어요. 그래서 좀 잘 못 들어도 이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그나마 공포 부금이에요. 네, 여기에 그나마 공포 부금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지금 1부 한번 끊었다가 2부로 다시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네, 1부에서 끊겠습니다.